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오, 오늘은 안산과 부산이 만났습니다. 홈 첫 승의 연승 성공이냐 아니면 이를 막아내느냐, 두 팀의 맞대결이 지금 시작됩니다. 오늘 어떤 골잔치가 펼쳐질지요. 조성훈 골키퍼가 오늘 문을 지킵니다. 장민준, 조지훈, 배수민 라인이고요. 그 앞에는 박시화, 라파, 김현태, 손준석 선수입니다. 최전방 쓰리톱 서명식, 송태석, 박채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요 선발 라인업에 좀 변화가 생겼다면 왼쪽 측면에 서명식, 이십칠 번 박채준 이 선수들이 오늘 선발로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을 제가 봤을 때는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한다면 조금 더 수비 쪽에 이 에너지를 쓰려고 하는 지금 선발 라인업이 아닐까 싶거든요.
네. 아하. 자, 부산 보겠습니다. 구상민 골키퍼고요. 이동수, 조위제, 홍재성 라인. 그 앞에는 전성진, 사비에르, 전승민, 장우익 선수고요. 역시 쓰리톱 외국인 선수들입니다. 빌레로, 곤잘로, 페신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 명의 외국 공격수들이 얼마만큼 득점 포문을 좀 여느냐가 이제 부산의 좀 숙제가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이제 선발 라인업을 보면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이제 페신 선수가 지난 라운드에 비해서 오늘 이제 선발로 어차피 이제 들어올 수 있는 선수고, 보시면 부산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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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발 라인업이 조금씩 굳혀져 가고 있다.
네.
오늘 또 시작하자마자 안산의 수비 형태는 여섯 명이 이 최후방 수비를 구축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그러면 저걸 저렇게 띄워서 이거 에, 들어갑니다.
자, 그쪽으로 가요. 그쪽으로 갔어요. 헤더! 들어갑니다. 시작하자마자 삼십 초 만에 곤잘로 선수의 머리로 선제골이 터져 나왔습니다.
와, 예, 그렇죠.
자, one shot one kill이에요. 여기서 크로스 올라왔죠. 돌려서 그대로 공간을 꿰뚫어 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저 곤잘로 선수와 경합할 때 어디서 해야 되느냐, 이게 지금 이제 안산 수비의 지금 숙제일 거예요.
네, 왼쪽으로 지금 치우쳐 있어요.
그렇죠.
어느 쪽으로 갈까요?
또 가네요.
헤더! 네, 나갔습니다.
아우. 예.
골킥. 자, 사베르가 빠져들어갔고 왼쪽, 왼쪽.
자, 업사이드 아닐 것 같아요. 업사이드 아닐 것 같습니다.
네, 자, 살아났어요.
예.
빌레로입니다. 빌레로 직접 오른쪽 헤더!
어, 아,
지금도 뒤로 물러나면서 헤더가 됐는데요. 두 명이 에워쌉니다. 크로스 올라왔고 헤더!
음, 아,
머리 윗등에 맞았습니다. 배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습니다. 경합을 잘해줬어요.
네,
정확성을 떨어뜨려줬어요.
케이리그투의 새로운 흥미 요소를 하나 던져주고 있는 곤잘로 선수입니다.
전성진 선수가 조금 무리했죠.
아, 네.
예.
윤민호 선수와 더불어서 호흡을 맞췄던 에, 그때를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왼쪽 열어줬어요. 약간 깊숙한 지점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아, 걸렸어요.
뒤쪽!
아,
다시 한번 골키퍼 쳐냈고요.
오, 네.
세컨 볼. 자, 외곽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선방 장면이죠.
그렇죠.
완전 지금 열려있는 공간인데요. 이거를 막아냈습니다.
예.
이번에는 곤잘로 길게 왼쪽 봤습니다.
자, 이거 갈랐 빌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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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요.
빌레로 헤더 앞쪽으로 잘라놓고 자, 직접 때릴 수 있습니다. 슛!
아,
때리질 못하고요. 다시 한번 동료 기다립니다. 동료 기다립니다. 열렸어요.
이야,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완전히 헤집고 마무리골을 터뜨리는 사비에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에, 지금 하프라인까지 넘어가 있는 최후방 수비 자체가 에, 역동작이 걸리고 말았네요.
네. 자, 완전히 비어있는 공간이었죠.
예.
사비에르.
빌레로 선수도 아주 이 어시스트를 잘했습니다. 네, 돌아나갑니다.
빌레로입니다. 치고 들어가고요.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전성진, 전성진 들어갑니다. 박스 근처 한번 접어놓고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어...
문 앞쪽.
아, 아,
저 머리 될 줄 알았는데 발이. <laughs>
그러게요.
오, 또 빼냈어요.
아, 그렇죠.
자, 수비 네 명 그 사이로 빠져들어갔고요. 자, 측면 쪽
걸렸어요. 아, 패신, 패신이죠.
들어갑니다. 자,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골고루 지금 한 골씩을 마무리합니다. 패신의 추가골입니다.
아, <laughs> 골 세레모니.
네. 여기서 내주는 패스 좋았고요.
아, 이거는 좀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한번 봐야 되긴 하겠, 하겠어요.
네.
왜냐면 곤잘로 선수가 지금 위치를 좀 한번 보기는 하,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이, 인형극을 연출하는 거 그런 것 같아요.
위치요. 네. <laughs>
근데 마치 이 곤잘로 선수가 손이 좀 나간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서 시작이 됐나요?
요 장면이요. 네.
예, 핸드볼 파울부터 시작.
어?
아, 그대로 가네요. 예, 골이네요.
골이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골 인정입니다. 삼 대 영 그대로입니다. 동작이 많이 나오네요. 땅볼 크로스 박스 안쪽. 자, 때릴 수 있습니다.
됐어요.
넘어갔습니다.
아,
슈팅 모처럼 만에 한번 날려봤는데요.
잡아 돌아서서 왼발 슈팅 타이밍을 잡았고 거기까지는 좋았어요.
네.
예.
네, 살짝 떴어요. 자, 코너킥 낮게 갔습니다. 앞쪽 헤더! 골키퍼 정면 잡았어요.
아오.
볼까요?
예, 조이제 선수가 보였는데요. 예, 그죠? 조이제 선수의 머리에 맞긴 맞았는데, 자, 이거 오, 자, 근데요.
자, 다시 한번! 아, 그러나 깃발이 올라갔어요. 지금 완전히 허를 찌르는 송태섭의 역습이었는데요.
예, 그,
자, 다시 보죠.
아, 그렇네요.
아, 들어가 있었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부산의 수비 라인이 송태섭 선수가 빠져나가는 것을 따라 나가지 않고요.
네.
그대로 딱 정지해 버렸어요.
아하.
자, 오프사이드가 맞는 것 같네요.
저, 네.
네,
그대로 원심 인정이네요.
그렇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자, 이번에는 부산입니다. 오른쪽. 자, 몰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성진.
오,
저기서 만약에 저게 세트피스를 허용한다면 아, 이거 볼만한 장면이 나오겠는데요.
그렇죠.
자, 어떤 장면이 나올까요? 낮게 갑니다. 앞에서 잘랐습니다.
에,
곤잘로 선수 앞쪽에서 수비가 잘라냈습니다.
솔로 플레이를 좀 지켜봤으면 했는데 뺏기고 말고요. 자, 먼 거리입니다. 왼쪽 열렸어요. 열렸어요. 자, 강수일 지금 저 오른쪽 모서리를 겨냥했어요.
아, 에,
자, 크로스가 이제 갑니다. 앞쪽으로 떨어놓고 때립니다.
에,
굴절됐습니다. 골키퍼 잡아냅니다. 슈팅이 굴절이 됐습니다. 자, 좁은 공간 다시 패싱. 자, 이 패스 좋았고요. 박스 안쪽. 자, 슛!
오, 예.
우와, 이번에는 아주 강력한 슈팅이었는데 살짝 라이징 볼이 됐습니다.
카운터를 노려보는 그런 상황의 흐름이에요.
네. 어쨌든 안산은 요 대목에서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열렸어요!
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
이야, 이게 또 김현태예요.
만회골이 나옵니다.
또 김현태입니다.
네.
예.
김현태 선수의 만회골이 육십사 분에 터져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현태 선수가 이번 시즌에 네 골입니다.
네.
예.
자, 좁은 공간입니다. 자, 돌파 그대로 진행되죠.
예. 자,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진행되죠.
그대로 갑니다.
힐패스.
어, 예.
자, 수비가 한 발 앞서서 끌고 나옵니다. 박스 안에서 아주 예리한 동작이 나왔는데요. 드로잉 공격.
그렇죠.
네.
지금 부산도 좀 당황스러운 거거든요.
네, 이 힐패스 좋았고요.
예, 논스톱으로 만들어지니까요.
네.
예, 지금 자칫하면 파울이 될 뻔했고, 예.
네, 그렇군요.
지금 이 김현태 선수가 아주 전방 강수일 선수와 거의 비슷한 라인에 들어가 있어요.
자, 길게 강수일 쪽 헤더 반대쪽. 자, 때릴 수 있습니다. 골키퍼 잡아냅니다.
아,
모서리 쪽을 향해서 슈팅을 날려봤는데요.
근데 지금 부산의 이 조성환 감독이요, 이제 벤치에 가만히 있었는데, 자, 이거, 예, 지금 흐름 자체가 뭔가 좀 이상하다고 느낀 것 같아요.
네. 네, 골키퍼 잡아냅니다. 네.
그래서 지금 technical area 지역에 나가서 지금 선수들한테 지금 자꾸 얘기를 하네요.
네.
지금 김현태 선수가요, 지금 한 번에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욕심을 내는 것 같은데요.
때립니다.
예.
블로킹 맞았고요. 이번에는 부산입니다. 앞쪽 힐패스 왼쪽 공간 봤어요. 자, 치고 들어갑니다.
자, 일 대일 됐네요. 일 대일 됐어요.
네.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한번 돌아놓고 오른발로. 자, 중앙 쪽.
아, 아!
자, 리턴 패스 받아놓고 바로 때렸는데요.
야, 괜찮은데요.
음, 또 잘렸고요.
야, 공간 생겼네요.
자, 왼쪽 치고 들어갑니다. 때립니다.
아, 그렇습니다.
하염없이 떴습니다. 오반석. 자, 힐패스 두 번. 지금 요거는 경고가 나오네요.
오, 이거는 그렇습니다.
아주 저 지점은 유용한 지점입니다.
네, 손준석 선수에게 경고가 처, 에, 처리가 됐네요.
네.
상대 반대편 뛰어들어와서
네. 자, 반대쪽 헤더!
아, 아, 그렇습니다.
그대로 나갔습니다. 코너킥. 지금도 낮게 경합을 시켜주는 킥이었는데요.
결정적인 실점 장면에서 막아낸 거라는 거죠. 자, 이거
네, 때립니다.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휘어져 나갔습니다. 여기서 몰고 올라올 수 있을까요?
그렇죠.
자, 사라이바, 사라이바 치고 달려갑니다. 왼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슬라이딩 태클이 좋았네요.
아, 네, 이 사비에르 선수도 보면 참 열심히 뛰는 선수예요.
네, 조지훈. 자, 직접 사라이바 살짝 빗나갑니다.
네,
한 살 정도 차이밖에 나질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앞에서 잘랐습니다.
아, 아, 아.
그러나 빗나갑니다. 오, 네, 타임아웃 됐습니다. 자, 곤잘로 사비에르 페시니 연거푸 탑을 쌓아 올리면서 김현태 선수가 한 골을 만회한 안산을 부산이 삼 대 일로 제압했습니다.